말투 뭐냐고.
말투 뭐냐고. 빨리 해, 인스타.
아,
아홉. 하나, 둘, 셋.
저희는 이따가
왜 이렇게 취하나?
근데 저
우리 그 카카오톡 이모티콘처럼 부다다다다.
안녕. 저희는 이제 아침이 되었고요. 조식을 <laughs> 지금 30분 늦게 먹으러 가는데.
눈이 다 부었어요. 눈 뜬 지 10분 먹었네.
어? 안녕. 너는 지금 조식 먹으러 가니? 맛있는 자몽물. 자몽 에이드는 아니야.
아,
진짜 맛있어. 이렇게 요거트까지 후식으로. 너무 좋다.
진짜.
여기가 우리 자리.
어.
와, 치즈 같은 것도 담아봤어요. 맛있을 거. 뭔가 맛이 어떨까? 맛있을까? 해가지고. 너 얼굴이 <laughs> 왜 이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어때요?
이거 스트링 치즈 알지?
응.
그거 굳힌 맛이야. 그러면 이 치즈를 한번 먹어볼게. 이거 맛있다. 한번 먹어봐. 조금만 먹어. 이거 되게 짜. 아, 근데 너무 짜다 이거.
음.
그리고 이거 호떡 같지 않아? 뭔가 호떡 같아. 어? 호떡이야 이거.
호떡이에요?
응. 근데 안에 꿀이 있을지 모르겠어. 토마토. 어제 찍은 거 보자. 나 진짜 오바야.
근데 진짜 오본 것 같은데.
<laughs>
존나 웃겨. 빰빰빰빰.
야, 이거 바보랑이랑 라도바니 한 거 있거든? <laughs> 너 그거 알아? 왜 이렇게 못하니? 아니, 잘한 것도 있어. 오, 이건 그나마 좀 <laughs> 들어줄만한데? 우리 이제 대망의 <laughs> 디즈니.
야! 이게 뭐야? 심지어 초점도 나갔어.
초점 진짜 다 나갔어? 아, 여긴. 악기 불문이래.
왜 그래? 보기 싫은가 봐요.
아, 이거 너무 못생겼잖아. 맛있었다. 야, 우리 빨리 준비해야 돼. 이제 저희는 지금 몇 시니? 서아, 지금 몇 시야?
지금 7시 50분.
이제 1시간 안에 나가야 해요. 이제 화장을 빨리 하고 나갑시다. 아니, 우리 입술도 안 풀어?
가서 풀시면 주지 않을까요?
하긴 우리 리허설도 있고 많이 풀면 안 좋을 것 같긴 하다. 우리 어제 듀엣 했잖아. <laughs> 지옥에서 온 디즈니. 지옥에서 온 모차르트. 그러면 이제 제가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화장을 하고 옷을 입었어요, 정장을. 어때요?
어때요? 심장 감소했다.
아니, 방금 9시여가지고 3분 남았다, 망했다, 망했다 이러면서 내려가려 하는데 30분 미뤄져가지고 개꿀.
개꿀.
짠. 저희 이제 출발을 하려고 나갔어요.
아주 마음에 드는 착장과 메이크업. 착장.
저는 마음에 들진 않지만.
<laughs> 꼬마 신사.
꼬마 신사. 얼굴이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 Closing. 아, 벌써 덥다 진짜.
아, 개더워.
미치겠다.
덥긴 해요, 진짜. 이 한여름에 정장이 웬 말이람?
진짜 웬 말이람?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오늘
네, 사진 뜨면 보여줄게요. <laughs> 사진 뜨면 보여줄게요. 데이터?
조금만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 예쁘게 안 나와.
햇빛이 안 들어.
그러니까. 이런. 안녕하세요. 와. 여기서 저희가 연주를 한대요. 관객석.
와, 다 몰렸어. 와, 소름. 잘한다. 너무 멋있다. 비록 사진을 못 찍었지만 이따가 꼭 찍을 거라고.
말투 뭐냐고.
말투 뭐냐고. <laughs> 킹 받는다고.
여러분, 이거는 갓 모자예요.
아, 이거 태평소 그 피리 전공 친구를 저희가 도와줬어요. 정말 착하죠? 어, 뒤에 샀어. 재영이.
재영이.
무슨 재영이지? 조재영?
주재영.
주재영? 이 친구의 동기 예종 2일.
여기 와서 알았어요.
근데 그 캠이 다르잖아.
동기인 걸. 캠퍼스 다르지.
어. 너가 서초캠? 제가
서쪽 캠, 석관 캠. 석관 캠.
어, 석관 맞아. 나도 한양대가 아니라 예종을 갔다면 동기였겠지? <laughs> 너무 예쁘다.
배경.
따봐요.
안녕.
자, 이거는 피리 재영이의 스카프.
짠. 그래서 남의 모자 가져서 뭐야? 짠.
결국 이걸 사기로 한 서은이.
저희는 케밥을 먹으러 왔어요. 친구들이랑. <laughs> 여기 많다. 다 있네?
음.
음,
여기 사람이 좀 많거든?
아, 너무 신기하다.
음,
되게 자극적이다, 맛.
없어도 돼.
맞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중학교 때부터 하도 많이 해가지고.
너 실력 어떻게, 편성 어떻게 했어?
그냥 우리가 알아서 찾아야 돼.
그니까.
지금 그 피아노 트리오,
응.
맨날 주려나?
바이올린 첼로.
우리는 거의 목관 오중주, 호른이, 그리고 금관 오중주.
아, 어,
뭐 아니면 그 브람스 있잖아.
어, 어, 어,
브람스 트리오 호른.
그럼
그
알아.
바이올린.
피아노랑 바이올 너무 좋지 않아?
나 그거 하고 싶어.
나도.
하자.
어? <laughs> 어떡해.
줌으로 하자, 줌으로.
줌으로? 좋은데?
아, 그럼 바이올린 내가 할게.
바이올린 너가 해. 우리 집에 바이올린 하나 남는 거 있어. 끝나고 우리 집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겠다.
아, 너무 웃겨.
선생님 뭐 감자탕 먹고
왜냐면 드레스덴에는
응.
그 호른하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없어. 다 외국인이어가지고 좀 막 잘 모르고 이러니까.
아, 진짜. 이거 되게 맛있다.
응. 진짜 석사로 놀러 와.
응?
석사로 놀러 와.
진짜, 진짜.
응. 입시할 때 우리 집에서 자고.
너무 좋은데?
너무 감동인데? <laughs> 집까지?
응.
강원중학교 뭐 애들 같이 안 가?
드레스덴 좋은 게 위치가 너무 좋아서 라이프치히도 바로 한방에 잘 갈 수 있고.
중학교 같이
드레스덴도 알아봐야겠다. 갈 때.
응.
응, 응.
베를린도 되게 가깝고 2시간?
오.
다 모든 데가 2시간, 1시간 거리야. 그 남쪽만 아니면.
아, 거의 가운데요?
애를
너무 힙해. 귀여워.
5시간
약간 힙한 포즈 있지 않나?
요즘 그 야르 <laughs> 그거 유행이잖아.
나 그거 저번 주에 알았어.
아, 진짜? 그거 너무 짜증나지 않아?
왜 굳이. <laughs>
한번 해줘. 지금 여기서 저희가 연주를 하는데요. 여기 반대쪽 짠! 이렇게 서원 선글라스.
짜란. 결국 샀어요.
오, 힙해. 이렇게 갑자기 기차가 갑니다. 잠깐만. 재채기가 나올 듯 말 듯.
하늘 보면 됐다.
아, 날씨도 너무, 아!
꼬리 너무.
깜짝이야!
지가 더 놀랐어요.
<laughs>
갑자기 더워졌어.
벌도 놀라서 도망간 것 같아.
진짜. 악기가 없는데요.
근데 둘 다
오. 맥주 and 와인.
맥주 and 와인.
너무 풍경이 너무 예쁘다.
좀 배웠다고 했어.
와.
원래는 그 스페인어는 나는
안녕. 해봐. 그냥 말없이 이렇게 걸어도 되나?
감상 하나 정신이 없어.
인정. 나 아까 밟힐 뻔했잖아. <laughs> 정신없이.
안 다친 게 다행이다.
그러니까 정신없이 사진 찍다가 밟힐 뻔했어.
아. 너무 처음 갔다고요? 앞에 항상 바다 조심해.
네.
갑시다. 갑시다. 뒤 조심해. 여기 홈이 불규칙해.
아, 진짜 울퉁불퉁하다.
불규칙해서 조심해야 돼.
진짜 밟힐 것 같아.
어.
할머니랑
몇 시간 걸려? 몇 시간?
감.
여기다 드레스덴 정도 되는 이거 맥주 음료.
뭐야 이거는? 아, 올려놓는.
아.
근데 양쪽으로 체코 사람 있어.
<laughs>
대화 중이신데.
진짜 안 나와.
근데 카메라가 잘 나왔어.
왜 있어요? 독일 친구들이 왜 있어? 찍고 있었는데. 기다려, 왜 인스타 빨리 해, 인스타.
자체 부메랑 해줄 수 있어.
자체 부메랑. 아우. 하나, 둘, 셋.
잘 찍었어?
아, 완벽해, 완벽해. 오.
드디어.
짠.
아, 너무 맛있어.
Na zdraví.
Na zdraví.
건강에 위해.
아, 라스트라비.
Na zdraví.
라스트라비.
맛있다.
야, 이거 한국에서 나 호텔 먹어봤는데 달라 느낌이.
완전 다르요.
응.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거기 이상한 계피가루 뿌려주는데 막.
이거 이렇게 하면 한국 사람들이 왜 맥주 시나몬과 같이 마셔요?
모르겠어. 어디로? 저도 한국에서 이거 호텔 먹었는데 시나몬 가루 뿌려져 있어가지고.
이거 훨씬 맛있어. 아니면 약간 맥주에 자신 없어서 감추는
이거 너무 맛있어.
내가 보기엔
거예요.
아.
없더라.
근데 한국 사람들이 진짜 이런 이상한 맛
맛있다.
맞아요, 뭐.
많아요.
바꾸는 게 진짜 많아.
사과 소주 좋아한다며.
사과 소주.
한국 사람이야.
석류 소주 진짜 맛있어. 좋은데.
좋은데 석류 소주. 형 애들은 안 좋아하지.
아, 자몽. 저도 안 좋아해요. 석류 진짜.
나중에 사진 보내주고.
한 건물에서만 마시다가 연대 오니까 너무
아, 자두도 맛있어요.
그리고 딸기.
힘들어서.
딸기도 못 먹어봤어.
이름이 요거야 뭐야? 윤서. 이거 좋은데. 아, 윤서 한입 말이랑. 야. 아, 김성호? 아, 소희. 그분이. 오케이.
채널. 하시는 거예요? 비밀이에요?
하긴 하는데, 약간.
약간 민망해가지고 막 홍보하진 않아요. 네.
약간 기록용?
아니, 근데 알고 싶으면 알려드리긴 할 텐데.
굉장히 궁금하네요.
근데 아직 완전 초보여가지고.
얘는 잘해.
아.
MBTI 알아? MBTI. 아. 얘는
우와, 글라스.
왜 이렇게 많아?
이거를 여기 가운데다 놓을까?
깔끔하게 그냥 이 자리에서 하는 게 나아.
진짜 유명하긴
너희는 이따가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이따
바이바이.
안녕. 저희는 코젤다크 2잔 정도를 마시고 살짝 취했는데 <laughs> 아, 이거 취하네.
지금 너무 둘 다 기분 좋아 보이는데.
아, 나 원래 맥주 배불러서 안 먹거든?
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취하나?
근데 저 500cc 두 잔 먹었어요. 1000cc 먹었어, 1000cc.
나 두 잔 아니고 두 잔째 먹다가 약간 너무 취할 것 같아가지고 친구한테 좀 따라줬어. 옆에 친구한테.
저 너무 기분 좋아 지금.
아니, 프라하를 배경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너무 꿈 같은데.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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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깐만. 나 카메라로 찍어볼게. 뭐가 더 예쁜지? 아, 수지랑 찍으면 안 되나?
수지랑 같이
수지 언니. 저, 뭐야. 잠깐만. 지금. 일단 건너요, 언니.
우리 그 카카오톡 이모티콘처럼 후다다다다다.
아니, 저 체코. 뭐야, 왜 이렇게 초점.
<laughs> 우리 안 돼요.
안 돼. 진짜 너무 예쁜 체코 언니랑 친구가 됐거든요.
<laughs>
심지어 유튜버고 너무 매력있고 상큼한.
네, 유튜브도 구독하세요.
아, 저 언니보다 훨씬 작아요. <laughs>
<laughs> 나도 광고 해야 해요.
맛있는 코젤집도 추천해주고 같이 와가지고.
우리 술 많이 마시고 <laughs> 맛있는 밥도 먹고.
그때 진짜 석류 같이 먹어요. 석류 좋은 데이.
오케이, 오케이. 그 후에 노래방에 가자.
아, 노래방 가요, 노래방.
<laughs>
한국 노래 알아요?
많이 알아요.
뭐 알아요?
여기서 다리 건널 거야?
에일리나 아이유 자주 노래해요.
저희 팀 그거를 번역해 주셨거든요. 아, 번역이래. <laughs> 통역. <laughs> 통역해 주셔가지고 한국말 너무 잘하고 진짜 잘 안 보이네. 에이, 진짜 모르겠다.
와, 대박. 재밌겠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대박이야. 이거 카메라로 못 담아. 그냥 눈으로 담아야지. <laughs>